오늘 여기가 집이야.
자. 자, 여기.
뒤로 갑니다. 뒤로 갑니다. 조심하세요. 그냥
뭐라고요? 뭐 한다고? 이거 아니야? 이거, 이거, 이거?
안 같아, 내가. 언니 거야, 이거. 엄마, 저 안 보여줘요.
아, 여기, 여기, 여기. 알았어, 여기, 여기, 여기.
엄마, 저 다른 사고 싶은데 다.
<laughs> 맛있어? 에이, 귀여워. 장화 신었어요.
왔대요.
응? 뿌이. 오, 잘했어. <laughs> 오, 오, 잘했어. <laughs> 어? 한 번 해, 한 번 해. <laughs>
진짜 크다.
음.
우리가 왜 크지?
<laughs>
엄마 거는 왜 커요, 엄마?
커.
왜 커요, 엄마?
엄마 어른이니까.
아빠 왜 커요, 엄마? 왜 커요?
등치가 크잖아, 엄마 아빠는.
엄마 못 먹어준다. 엄마 왜 저러세요?
음.
아빠도 안 해, 선물. 내가 선물하는 거야.
해봐. 가자.
어디 가고 싶은데. 달빛이 어딨어?
달빛.
여기서 탈게. 엄마 이거 뭐예요?
응?
이거 뭐냐고요?
그 우비 넣는 거.
아니 이거.
응, 우비.
네?
우비. <laughs> 응.
모비? 응.
맞지?
아빠가 타보세요. 이제 아빠가 타봐. 아빠.
아빠가 타 엄마 절로 내리라고 해?
아빠. 야. 이제 그만. 이제 그만 나오자.
응. 어.
V 해주세요, V. 만세! 만세!
야. 진짜 못해.
어?
진짜 못해.
만세! 오!
갖고 와요.
내일 타자, 내일.
아니에요. 저는
다 왔어. 왜? 응.
걱정 없지요. 자전거 타는 건 즐거워. 자전거 타는 건 즐거워. 같이 올라갈 거잖아. 뭐 10분 안 하고 했어.
어?
10분.
킥보드 또 안 타고 왔네. 아야 있어, 아야? 아야? 응? 아야. 아야.
야.
왜? 가자. 가자. 나가자. 나가자. 응, 가자. 나가자. 응. 나가자. 응. 나가자.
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이번에는
이야.
나갈 거야? 나가자. 언니한테 가자. 가자.
작은 찍어줘.
뭐야? 몇 살이에요? 네? 몰라요? 네? 몇 살이에요? 2살이요?
난 방에 있는다.
응? 잘 갔다 오세요. 까꿍. 안녕. 안녕.
응? 다 맛있게. 다 좋아하는데 나.
좋아해?
이거 좋아하는데.
오. 예. <laughs> 예. 예. <laughs>
너무 배고파. 뭘 짜야겠다. 이런 싫어서 집에 가서 뭘 짜야 이렇게 딱.
무겁다. 뺀 거 주세요. 짠 거 주세요.
다른 거 주세요, 다른 거. 다른 거 주세요.
엄마 왜 여기 미유예요?
감자. 이리 와.
엄마 화장실 갔다 올게.
아구 잘하네. 우와. 귀여워. 좀 했어. 돌렸어.
뻥킥인데 뻥킥. 거기를 찾아봤어요.
응?
거기 찾아봤어요, 엄마 아빠.
쳐다봤어?
왜? 내려왔어?
그니까.
선생님 이거 도둑 만져보세요. 봐봐, 눈 떴어.
응? 깼네?
이게 봐봐, 떨어졌어.
잘 잤어요?
그래. 한참 언니, 한참.
여기까지 걸어왔어? 아이고 잘하네.
방아 집에서
앉아. 똑바로 앉아봐.